다시 한번 트러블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최승빈 선수네요. 아, 이러면 멈춰야 될 텐데 흘러갑니다. 전장이 가장 긴 파3 홀인데요. 지금 방향도 방향이지만 거리도 많이 짧았습니다. 최승빈. 자, 일단 그린 입구 쪽에는 올렸고요. 계속 흘러갑니다. 내리막 경사가 있는데요. 오, good shot입니다. 오늘 7번 홀에서 나온 샷들 가운데는 가장 좋은 샷이 나왔네요. 컵 쪽으로 내리막 경사가 쭉 이어져 있는 그 방향인데요.
생각했던 것만큼 충분히 경사를 타지 못했습니다.
네,
어려운 펫이 남고 지금같이 핀하에 떨어뜨리면 경사를 타고 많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한번 과감하게 시도했던 이정환 선수고요.
네.
남은 거리 135m인데요. 아, 이러면 멈춰야 될 텐데 흘러갑니다. 앞서서 김홍택 선수는 이보다 거리를 더 보냈음에도 멈춰섰던 거고요.
네.
반을 올려야 하는 먼 거리 버디 펫. 대가 심하게 흔들릴 만큼 바람도 강합니다. 좋은데요?
아, 네.
와, 완벽합니다.
완벽합니다.
Nice 터치.
지금은 피니쉬를 다 했고요. 정말 11번 홀에서 오늘 저 경사를 활용한다 하더라도 가까이 올리기가 어렵습니다.
그렇죠.
다시 한번 트러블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최승빈 선수네요.
이 뒤쪽에 나무가 방해가 돼서 충분한 백스윙이 나오지 못하면서 탈출에 실패를 했습니다.
네.
네, 저희가 티샷 장면을 보지 못했지만 또 잘 올라왔네요.
그러네요.
사실 11번, 13번 홀이 페이드를 구사하는 선수들한테는 상당히 불편한 티샷 홀들입니다. 그래서 김비오 선수가
전장이 가장 긴 파4 홀에 들어서 있습니다. 김동민. 경사를 맞고 안쪽으로 튀었네요. 이게 멈추면 괜찮습니다.
만약에 저 홀이 언덕을 바로 넘자마자 있을 때 만약에 그렇게 되면 정말 어려워지죠.
그렇죠.
네.
좋네요.
전홀과 마찬가지로 이번도 아주 긴 펫을 <laughs> 네, 본인도 정말 가슴을 쓸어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
<laughs> 예. 다행이다라는 제스처를 보여주는 김비오 선수.
티샷부터 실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타수를 잃지 않았죠.
<laughs> 네.